말씀해주신 것처럼 사회적 경제가 제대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제도적으로 뒷받침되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사회적 경제를 위한 제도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일단 금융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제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판로 확대 지원을 위한 제도가 필요할 것 같고, 세 번째는 사회적 경제 쪽 일을 하는 분들은 디엔에이가 다르다라는 얘기를 제가 자주 하거든요. 이분들은 누가 시키거나 가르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이런 게 있어요. 공익을 먼저 생각하는 음. 사회적 경제에 관한 그 이해와 이것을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인력들을 체계적으로 키워내는 이런 제도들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사회적 경제 관련된 제도는 사회적기업육성법, 협동조합기본법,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자활지원법 이런 게 있어서 어, 잘 운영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런 제도는 개별화되어 있어요. 이것을 모아내는 법, 이게 이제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라는 거고요. 사회적 가치 실현하는 법, 공공기관 우선 구매나 또는 이제 협동조합도 이제 지원책을 만들자 이런 정도를 묶어서 사회적 경제 삼 법이라고 하는데, 공공기관의 사회적 기업 물건을 써야 되는 문제는 고용과 관련돼 있어요. 지금 현재 장애인 고용 촉진법에 의해서 안동시의 경우는 전체 공무원의 이 퍼센트를 장애인 의무 고용해야 되거든요. 스물여덟 명 의무 고용해야 되는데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동시청의 경우는 사업비의 이 퍼센트는 무조건 장애인 물건을 구매하도록 돼 있어요. 음. 그러면 그 물건을 납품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장애인을 고용하기 때문에 네. 장애인 고용 촉진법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사회적 기업들의 고용 추세를 늘리기 위해서 사회적 기업 우선 구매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오 퍼센트로 늘리는 문제가 계류 중에 있고, 사회적 가치 실현법은 국가가 성장하는데 과거에는 공장이나 건물에 투자를 했어요. 이런 공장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어, 금융이 지원을 해줬죠. 그러다가 이런 방식의 하드웨어 시설로만은 국가 경제를 이끌어가기가 힘들겠다 싶어서 나온 것이 국가가 기술보증 재단을 만들어요. 기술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려서 성공한 기업들이 벤처기업이에요. 대한민국은 이걸 구십 년대부터 육성해요. 이렇게 기술 중심 기업들이 성장을 한참 하다가 어느 순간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국가가 뭐라고 하냐, 금융한테 다시 가치를 평가해서 돈을 빌려주면 좋겠어. 그래서 국가가 뭘 만드냐, 사회적 가치 측정 재단, 사회적 가치 측정 지표를 만들어요. 가치를 평가해서 돈을 빌려서 성장한 기업이 가치 중심 기업, 즉 사회적 기업이 됩니다. 이렇게 가치를 평가하려면 기준이 필요합니다. 지금 원래 삼 년째 연습 중에 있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법안이 앞으로 추후에 통과된다면 사회적 경제가 활성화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음.
네.
보고 있습니다.